도망가자. 도망가자.
도망갔다.
<laughs> 도망가자.
아, 승아, 승서가. 라온아, 거기 잔디밭 밟는 거 아니야. 이거 친구들이 죽어. 친구들이 밟으면 안 돼. 일로 가. 우와, 쏙쏙 걸어가. 쓱 걸어요. 어?
도망가자.
나와봐, 나와봐. 자, 나는 출동. 아유.
아니야.
어, 어. 싫어, 싫어. 아이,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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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따. 아따, 이렇게 하면 어떡해. 벌레가, 개미가, 아야! 물면 어떡해, 라온이?
응, 아니야.
그럼 돼요, 안 돼요?
안 돼.
안 되지요. 가세요.
나무 먹고도 안 돼.
어, 됐어요. 봐봐, 이제 개미가 라온이 잡을 수도 있어. 우리 또. 야, 멍멍이. 라온아, 멍멍이 뛰어가지 마. 천천히. 멍멍이 놀랄 수도 있어. 어, 멍멍이는 살금살금 가. 멍멍이. 아니.
여보, 맛있는 거
어?
어?
사진을 것 같다.
뭐라고?
보여줬잖아.
라온아, 앉아서 사진 찍어줄까?
보여줬잖아. 보여줬다. 보여줬다.
볼 사탕?
조심.
조심. 조심.
보여줬다. 보여줬다. 보여줬다.
라온아, 조심. 조심. 앞에 보고.
와, 성공! 조심, 조심.
조심해, 앞에 보고.
<laughs> 영차.
잘한다, 잘한다.
오, 괜찮아요.
어, 어.
괜찮아요.